걸맞이 하민고민고 권류의 걸걸
서소주를기 여인임 신병리호.
보인다리 보인다.
들린다리 들린다.
신통방통 장신
만사해결 단신
에게 물어봐. 1 2 1 2 피리 들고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살살살 살살살 유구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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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구걸 살살살 유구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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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걸걸걸 살살살. 두 마디가 더 길었네요 이번에.
아, 유고걸 때문에 매주 이렇게 이제 열심히 우리 또 호리병신 모시려고 이렇게 또 주문을 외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예. 어느 순간 잊혀졌어요.
<laughs>
<laughs> 짱푸둥 씨는 어느 순간 하여튼 그러니까요.
잘 나오지도 않더라고. 짱푸동.
평소에 열심히 있었어야지 계속 투덜투덜 대니까 나오겠냐고요.
그러니까.
그나저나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무엇이든 물어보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아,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또 명예의 전당 SN 그 유튜브 뭐 그런 데나 뭐 예.
명예의 전당. 네. 유튜브 조회수가 가장 많았던 그,
미스틱도 채널이 있더라고요.
잘 모르겠어요.
구독자가 2,000명이래요.
<laughs> 그래요?
예. 예. 많이 나가요 방송을 여기저기서.
한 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아, 조회수가 가장 많았던,
예. 5위. 아, 이거 제 연관 검색에 동해물과 멸치 죽방멸치가 떠 있어요, 저.
예, 죽방멸치. 이게 반응이 지금 오히려 야 그게 낫겠다가 지금 많아요.
예.
그래서
이거 또 이거 얼마 전에 또 1위 했어요.
1위 DN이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DN이가 여기 나왔다면 기운이 좋거든. 사이가 이제 그 작명소였었죠. 우리 태어날 그치 아이 그 이름 뭐 이름 어떻게 졌나 모르겠네.
아이 이름 뭐 이로빈 뭐 이만갑 뭐 해가지고 예.
로빈이 졌나?
2년.
3265 기억나요. BJ 남친이 여자친구는 보지 말라 그러고 충격적이었어요.
아 개인 방송 예, 충격적이었어요. 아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예. 아니 남친 데리고 남친 얼굴 저기 뭐야 이거 가면 쓰고 한번 나오라고 그랬는데 또 뭐 그래요.
네, 이게 잘 안 된 것 같아요. 예, 이게.
예.
요거는 이제 그 알겠지만 우리 입맛 좋은 아가씨.
다이어트 예, 입맛 좋은 아가씨.
아, 입맛이 아주 좋았는데 예, 약값만 1,000만 원을 막 써가지고 했는데 약도 살이 찌나 봐요.
아니
<laughs> 1위는 저 교도관 친구가
직업이 교도관인데 <laughs> 이미지랑 안 맞아요가 조회수 1위를 차지했어요.
저희가 뭐
와서 다른 걸 떠나가지고 이분들이 참 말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런 고민들을. 그래서 우리랑 얘기하고 좀 기분이라도 힐링이 좀 됐으면 좋겠어.
나 그 친구 궁금해요.
누구요?
고등학생 있잖아요. 자기 혼자 사귀는 줄 알고. 아, 나 걔가 계속 요즘에 궁금.
걔는 나중에 집에 갈 때 여기다 뭐 방명록에 악담을 써놓고 갔다 그래.
<laughs>
<laughs>
가서 뭐 사 먹으라고 돈 복채도 안 받았더만.
내가 볼 때 우리가 볼 때 사귄 게 아닌데 혼자서. 자, 그럼 오늘 저희가 또 손님을 받아보죠.
받아야지요. 어떤 손님이 또 보살집 첫집 첫 손님으로 왔을지.
자, 첫 손님 들어오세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간다 간다 정든님이 떠나간다.
왜 이렇게 우울하게 들어와? 아유, 왜 이렇게 왜
뭐 컨셉 잡고 들어오는 거야, 니네?
아닙니다.
이게 뭐야? 이게 저기 아니냐?
니네 모델이지?
모델 거예요.
모델까? 너도?
네.
니네 둘이 베프냐?
저희 중학생 때부터 이제 네.
같은 학교 다녔어? 지금 나이가 한 30? 20, 나이가 한 30? 20, 어?
22입니다. 22살입니다.
22?
네.
옷 밝게 입고 다녀.
그러니까 이거 의상이 되게 중요한데 이거 되게 중요해.
그래. 22이고.
눈까지 답답하네 이거 지금.
너는 <clears throat> 왜 가리는 거야? 눈이 작아서 가리는 거야? 아니면?
아니, 이제 컨셉입니다, 오늘.
근데 이게 남자는 이마를 까야 돼. 그 미간을 항상 다듬어줘야 돼.
아.
키가 어떻게 되니?
저는 188입니다.
대현이는? 별로 안 크네.
네.
별로 안 크네.
네. 비슷하죠.
<laughs> 야, 내 옆에 2m가 있는데.
너 한 90 되지, 솔직하게.
<laughs>
솔직히 살짝 낮췄지.
89입니다.
그래. 왜냐면 딱 보면 알거든.
아, 진짜로요?
왜냐면 우리나라 농구 선수 중에 제일 많은 키가 190이에요.
네.
190이 제일 흔해.
흔하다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190이 제일 흔하다 그러니까.
뭐, 왜 왔어? 얘기해봐.
얘네들 딱 보니까 이 모델 일을 계속 해야 되나.
얘는 사랑이, 얘는 연애인데, 연애지.
너도
너 여자 때 연애 때문에 왔지?
오. 탈모 때문에 왔습니다. 탈모 때문에 왔습니다.
뭐가 꽉 막혔어.
탈모?
탈모는 괜찮다. 탈북보단 낫잖아. 탈북하는 거보단 낫지.
22살인데 탈모가 왔어?
네.
어디가 탈모야, 봐봐. 숱 많은데? M자구나. 아.
그러면 삼자가 다행이지. 너 여기가 벼지면 BV 한다 그래야 돼. 여기 어떻게 할 거야, 여기 벼지면은. 그잖아. 삼자는 나름대로 중후한 맛이 있지 않나? 외국 모델들 보면은 그지?
아니. 근데 이게 이제 3자에서 그치지 않고 이게 들어가다가 이게 싹 날아가니까.
아, 일로 아예 다 가는구나. 아, 그게 시초예요?
그럼,
야, 그렇구나.
야, 간단하게 얘기해줄게. 너 지금 이제 내 그 친한 형 중에 너처럼 M자가 온 사람이 있어요. 라고 있어. 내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요 약을 가서 병원 가서 처방받아서 먹으면 더 이상은 안 빠져.
이거 엄청 비싸요.
그 형도 딱 거기서 멈췄어. 근데 이제 부작용이 있지.
부작용이 있어요. 되게 피곤하고
100명 중에 3명한테 발기부전이 좀 와. 아니, 근데 왜냐면 지금부터 관리 안 하잖아? 그럼 다 빠지면 늦어. 근데 이게
뭔가 하나를 포기해야지 얻는 게 있으면.
굉장히 이게
<laughs>
두 달째 먹고.
어?
두 달째 먹고.
어?
아, 이거 먹고 있어, 이거? 아, 그래?
먹고 있어.
어때? 지금 빠져, 안 빠져?
별 차이를 못 느끼겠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다니까 이게.
아, 그래도 빠져?
의사 선생님도 한두 달 먹는 걸로는 잘.
어. 아, 더 가야 돼. 맞아. 그 형도 지금 뭐 몇십 년째 먹고 있어.
그럼 완전히 부전이겠네요, 완전히 그 형은.
아, 유전이지. 아버지 영향 많이 받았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발기.
아, 아니래. 근데 그게 분명히 얘기했지만 100명에 3명이에요. 그래서 네가 이 3명 안에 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마.
근데 껴도
껴도 괜찮지? 뭐 그렇게 막 쓸 데도 없잖아. 그렇게 크게, 그지?
그거는 그렇습니다.
어.
너는 뭐야, 고민이 앞이 잘 안 보이니?
넌 뭐야?
아, 네, 앞에서. <laughs> 이 친구는 이제 후퇴를 하잖아요.
응.
저는 이제 전진을 하고 있어요. 저기 보시면.
어?
얘네 왜 이래?
야, 너는 머리가 왜 앞으로 나오니? 어? 처음 봤어, 형 태어나서.
아, 진짜요? 이게 제가 2년 동안 아침마다 이제 매일 면도를 하고 다니고 있어요.
어? 아, 여기까지 머리가 있는 거야?
그걸 면도를 안 하면 어떻게 돼?
여기서 이제 머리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이마가 좁아 보이는구나.
이마에 반이 머리가 나오겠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랑하는.
내한테는 자랑처럼 들린다, 야. 야, 여길 떠서 얘한테 줘. 어, 맞잖아요. 여기 떠서 주는 거.
아니, 이식.
어. 떠서 줘, 좀 이시. 야, 얘는 어떻게 여기에 나, 여기 뭐 박치기 하는 데나.
너는, 야, 지선아, 너는 그거 레이저로 완전히 그 아예 저거 하는 거 있을 텐데?
어. 얘 특이한 애네, 얘는 진짜로.
아, 있긴 한데 학생이라 이제 제가
제모하는 거?
가격대나 그런 것들이.
가격대가?
네, 가격대나 그런 거.
너는 정말 간단해. 너는 네가 나중에 돈을 벌어서 레이저를 받으면 그거는 제모가 돼.
아,
안에까지. 그래서 제모를 하면 나질 않아. 너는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야. 얘가 문제인데.
머리가 기니까 전혀 그런 문제에 고민일 거란 생각 한 번도 안 했어.
여기 탈모가 참 고민이에요, 사실. 이렇게 또 어느 정도 뭐 우리 정도 나이 된 사람들은 상관없는데 얘 아직 지금 22살밖에 안 되는데 이게 탈모가 얼마나 고민이에요.
그리고 자주 두들겨주고 이렇게. 맞죠? 빗으로 되게 좋아. 다 두들겨줘야 돼 이렇게.
그거 그러고 늘 그 두피랑 이런 거 깨끗하게 하고 그 관리를 해야 돼. 계속 그냥 가만두면 계속 빠져.
야, 근데 너처럼 잘생기고 좀 머리 좀 빠지면 어때? 잘생겼는데. 어?
키도 크고. 근데
그럼.
깃발점이나 한번 봐줘. 얘네 어떻게 될지 앞으로.
탈모의 미래를 맞춰줘라. 그거 잡을 거야? 네. 또. 자.
이게 뭐야?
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얘 곧 가겠는데? 얘 곧 가겠는데? <laughs> 이거 다 벗겨진다는 얘기인데 이거 한 가닥 남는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한 가닥 남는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큰 고민이 아니라서.
저 까만 책 알았어. 의심하지 마라. 의심하지 마라.
빠지는 건 빠지는 거니까 의심하지 마.
아, 우리
걱정하지 말고. 어차피 다 날아가기로 돼 있어. <laughs> 새가 되어서 나를 거야.
얘기. 그래. 야, 탈모 말고 뭐 다른 거 없어? 고민이?
제가 비혼주의거든요.
어.
잘했어.
그래, 혼자 살아.
응. 야, 그게 무슨 고민이야? 뭐 네 성격이고 네 지은 거지.
왜 고민이야? 왜 고민이야? 우린 널 존중해.
응, 존중해.
비혼주의라는 게 고민이 아니라 그 비혼주의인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 결혼 문제로 대해서 애들끼리 얘기를 할 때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겠죠?
그럼 왜 거기 네가 껴가지고 나는
가만히 있어야 되겠죠.
네가 비번이야.
비혼주의래만 해. 너 혼자 마음속으로만 간직하고 있어.
너는 당분간 탈모 얘기만 하고 다녀. 비혼 이런 거 하지 마.
야, 아니 느닷없이 네가 거기서 왜 껴가지고 뭐 나는 결혼 안 할 거네. 그거는 너 근데 왜 비혼주의야?
저는 아버지를 보면서도 느꼈고
왜? 어떻게 느꼈는데?
제가 별로
아버지가 이제
엄마한테 하는 모습들.
어머니한테 하시는 모습과 저희한테 하시는 모습이
그래.
어떻게 하셨어 좀?
어머니한테 하시는 모습과 저희한테 하시는 모습이
그래.
어떻게 하셨어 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대해주시더라고요.
좋은 얘기라네.
당연한 거야.
되게
저는 그걸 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얘는 사랑을 듬뿍 받았는데 비혼주의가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오히려 또 결혼해서 나도 그걸 베풀어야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
잘해줘도 아버지가 잘해줬는데 비혼주의를 뭐?
야, 특이하네.
그럼 애만 없이 결혼만 하면 되잖아.
그럼 각시를 저만큼 사랑해야 되죠.
그럼
그러면 너는 그럼 가만히 있어봐. 너 여자친구 아예 없어?
아니요, 전 여자친구가 비혼주의여가지고 아, 이제 나도 비혼주의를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딱 결심하게 된 계기는 있어요.
어. 근데 걔는 너한테 비혼주의만 전파하고 널 떠났지.
떠난 거야? 그렇게 시집 간다 그럴 거 좀 있으면?
어?
왜 헤어진 거야?
왜 간 거야? 왜 헤어진 거야?
그냥 의견이 안 맞아서
뭔 의견?
다른 사소한 의견들 <laughs> 그거는 잘 맞았죠.
비혼주의는 잘 맞았잖아.
대표적으로 안 먹은 거 제가 저 프로 그거 먹는다면서요. 그쪽 입장이 아주 난처할 수도 있죠. 너도 부작용 중에 한 명이니?
그걸 뭐 그러면 또 그럴 수 있겠다. 아니 근데 너는 전 여친이 비혼주의를 너한테 주입을 시키고 걔는 이제 떠난 거 아니야?
아니, 주입은 시켜주신 않으셨어요.
뭘? 그럼 뭐야?
비혼주의라고 하셔서 이유를 물어보니까
뭐 누구?
연상 만났니?
네.
연상 만났니?
연상 만났네.
몇 살?
23살이십니다. 네.
근데 뭐 그렇게 깍듯해? 너 뭐 선생님이었어?
<laughs> 그리고 남이니까 존칭은 해도
잘했다. 얘가 행복 속에서 자란 아이네. 교육도 제대로 받고. 너 부모님도 알아? 이거 결혼 안 한다고 얘기했어?
네.
그랬더니 뭘 하셔?
하지 말라고 하시던데.
아, 네 부모님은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아? 내가 네 부모님이 이런 거야. 그냥 네가 해봐. 아빠 난 결혼 안 할 거야 뭐 그러고.
아빠로 해요, 엄마로.
아, 아빠라고.
아빠, 나 결혼 안 할래.
그래, 하지 마.
별로 신경 안 쓰는 거야. 말도 안 된다는, 말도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야,
아빠, 저 판사 될 거야랑 똑같아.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아빠가 그냥 이거 해.
저.
그냥 해.
그래, 알았어. 네 마음대로 해, 인마.
그냥 해.
그냥 그거야.
왜냐?
뭐 정확해.
어차피
아유, 저보다 정확해요. 예. 그래, 그런 거야.
22살이니까 네가 32살이 되고 42살이 되면 네가 어떻게 변할지 아빠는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검은 머리 파뿌리 되겠다고 직장에서 맹세하고 다짐했던 사람들 만났다가 헤어지는 시대야. 뭐 그런. 뭐 그런. <laughs> 갑자기 이거.
뭐 그 다음에 얘기해봐 뭐.
그러니까는 그런 거 뭐 두고 살지 말라고. 흠이 되는 시대가 아니야 이제 뭐든지.
그래.
자기 주장이 맞고 내 생각이 맞다면 서로가 뭐 맞으면 언제든지 그런 건데.
미리 얘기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사는 그런 우를 범하진 마. 아.
뭐 시원시원하지 않냐?
아, 시원시원해.
뭐 다른 뭐 특별한 거 없지?
네.
그럼 야 대현아, 지재선아, 이왕이면 좀 모델 관계자분들 보는 분들 많으니까 어킹 모델로 나가봐봐.
모델 워킹으로 나가. 그래.
자, one, two, one, two, 빠바바바바바바. 네가부터 문을 열어. 빠바바바바. 오.
제가
감사합니다.
아, 잘 먹어.
네.
근데 요즘 어린 젊은 애들 중에 탈모로 고민하는 애들이 엄청 많더라고.
요즘에는 그 젊은 애들이 자기만의 사상들이 너무 많아졌어.
그래, 그럴 때가 있지.
우리 진짜 어렸을 땐 오늘 저녁은 뭐 먹지인데.
비혼주의는 아니잖아, 당신.
나?
절대 아니죠.
내가 무슨 비혼주의?
서부산이 뭐 비혼주의 아니죠.
비혼주의자가 결혼을 한번 한 비혼주의자가 어디 있어?
아니 이제 하고 났는데 아, 난 비혼주의자인가? 이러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절대 그렇지.
절대 아닌 것 같아.